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자, 현민아 가서, 현민이가 가서 좀 모셔와. 여기 밖에 있으니까. 자, 우리 5번 찬양하겠습니다. 5번 찬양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모셔와 가서. 자, 멋지게. 자, 우리가요 살다 보면 참 당황스럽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뭐 한다고요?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나는 진실함으로 예배할 거예요. 자, 우리 좀 힘차게 해볼게요. 하나, 둘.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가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앞으로 오세요. 나 표시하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자, 나는 예배자비다 찬양할 텐데, 자, 얘들아, 사실은 내가 요즘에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 오늘따라 제가 그전에 6개월 전에 준비해 놓은 건데 이때 쓸 일이 딱 터졌어요. 그쵸? 오늘따라 날이어가지고 컴퓨터가 나갔어요. 네, 컴퓨터 나가지고 <laughs> 하는데, 자, 뭐냐면 우리가 살다 보면 자, 기도해야 되잖아. 그쵸? 근데 기도할까 안 할까요? 요즘에 마음이 편해요. 지난 몇 주 전에 막 힘들었는데 마음이 좀 편해졌어. 어떨까? 기도할까 안 할까요?
안 합니다.
미안해, 안 와요. 맞아요, 안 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아, 그래, 이제 그래도 옛날보다 우리가 뭐였어요? 좀 안정화가 됐어. 그치? 그러니까 이런 일이 터져. 그래, 근데 뭐냐면 우리는 그래도 뭐예요? 오늘 같은 날에는 딱 이게 뭐가 알 수 있냐면, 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아까 우리가 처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경배하는 사람들은 영 안에서 진실함으로 예배한다 했어. 뭘로 예배해요?
진실함.
자, 컴퓨터 없고 PPT 없으면 진실함으로 예배 못해요?
아닙니다.
반주 없으면 진실함으로 예배 못해요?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해요? 진실함으로 예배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예, 진실함으로. 자, 하나님이 지금 별게 다 터지죠 오늘? 자, 진실함으로 하는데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진실함을 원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같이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떤지, 우리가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우리 진실함으로 예배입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실 텐데 조금 오늘따라 좀 많은 일이 터지죠? 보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진실함으로 하나님, 내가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라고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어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어요. 이 시간 진실함 가운데 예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들어가시고. 그냥 육성으로 하면 돼. 안 나오면 육성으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선하니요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 우리 왕이여 찬양하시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오면서 같이 찬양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 우리 왕이라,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셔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이승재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승재 형제 나와서 예, 여기 앞에서 기도해 주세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앞에 보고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올라가. 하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주님 앞에 나와 경배와 찬양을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곳 교회에 모인 모든 장병들이 주님 안에서 평안과 위로를 얻게 하시고 군 복무 중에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는 우리 장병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자, 들어갔대. 자, 오늘은 자, 개탄날 뭐라고요? 왜 개 탔을까요? 1년에 한 번, 두 번 이런 날이 꼭 있는데 그날이 오늘이야. 근데 오늘 또 개 타신 거예요. 예. 자, 우리 PPT도 안 나와. 오늘따라 컴퓨터도 안 돼. 그쵸? 마이크도 이상해. 그럴 때 뭐예요? 뭐예요? 이제 입증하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진실함으로 예배합니다 하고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자, 아우, 속으로 많이 준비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자, 당황스럽지만, 자, 프로는 당황한다, 당황하지 않는다? 않는다. 그러면 저 따라해볼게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시간의 주인 창조주를 기억합시다. 뭐라고요? 반복되는 시간의 일상 속에서 시간의 주인.